2017학년도 9월 고2 모의고사 변형문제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 21번이네요. 21번. 21번. 21번 문제를 변형시켰을 때 일단 세 가지 문제로 출제를 했는데, 네, 당연히 첫 번째는 어휘 문제입니다. 두 번째는 어법이고요. 세 번째는 요약 문제로 했습니다. 요약 문제는 뭐 주제 제목뿐만 아니라 서술형 문제 대비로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그럼 어휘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은 이 밑줄 친 부분이 서로 반대어들이 서로 통하는가 안 통하는가 그것을 확인하는 거예요. equal이냐 unequal이냐, 그죠? unequal이냐, 그죠? positive냐 negative냐, 그죠? decline이냐 뭐 increasing이냐, 그죠? 감소하냐 증가하냐, 그죠? suitable이냐 unsuitable이냐, 적합하냐 적합하지 않냐, 이렇게 찾아야겠죠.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주제 부분에다가 만들어놨습니다. 주제 부분에다가 일단 어휘 문제 답을 regarding climate effect in general, 일반적으로 기후 효과에 관해서 developing country니까 발전하고 있는 나라, 개발도상국은 뭘 경험할 수 있다? 더 부정적인 효과입니다. 이 지구 온난화의 부정적인 효과입니다. 그죠? 부정적인 효과를 이렇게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뭐 declining, worse, 뭐 better, 그죠? 네. suitable 맞죠. 그 다음에 어법 문제는 가장 핵심이 첫 번째는 주어 동사 찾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수동이냐 능동 구별하는 거고, 세 번째는 품사구별입니다. 품사구별. 품사구별. 관계 대명사냐 관계 부사냐, 그죠? 많이 쓰는 것도 있죠. 또 뭐 that과 관계대명사 what 구별하는 거, 그죠? 네, 이런 거, 이런 부분들. 자, 여기서는 be distributed 수동이죠. 수동. 그 다음에 당연히 C번 같은 경우도 be made 수동입니다. made worse, 더 악화될 것이라는 거죠. 이런 효과가. 그 다음에 B번 같은 경우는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문제였습니다. 과거에는 가끔 많이 나왔는데 요즘 많이 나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. Many developing countries 복수죠? 그러니까 여기도 those 써야 합니다. 단수가 아니라. 그러면 요약 문제는 주제 문제, 그죠? 주제 문제와 같죠. 이 기후 효과에 관해서 in terms of climate effect에 대해서 developing country들, 즉 개발 도상 국가들이 뭘 경험하냐면 더 부정적인 경험이죠. 네, negative.
부정적인 경험, 부정적인 효과를 경험한다는 거죠. Global warming, 지구온난화에서. 왜냐하면 선진국이죠. 이미 발전해버린 선진국들이 compensate for, 보상하다, 보충하다. 그죠? 여기서는 본문에서는 make up for. 뭐, 요 정도의 paraphrasing은 뭐 당연한 거죠. 뭘 보충하냐면은 이 농업에서의 이 생산량의 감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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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crease. 이 fall인데 뭐 decrease 정도로 paraphrase 시켰습니다. 뭘 가지고? 새로운 자원을 가지고 그들 자신의 내수 경제로부터 이것을 더 보충하다, 떨어진 부분에 대해서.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개발 도상국의 경험과 그 농업 생산에서 부족한 감소된 부분을 보상한다. 그렇죠? 이런 주제.